안녕하세요. 오늘은 작은 오두막에서 35일 살아남기 상자에서 창 나왔어요. 응. 아, 스크랩. 오, 캠파. 여기 상자 하나 더 열어줄게요. 뭐가 나올 것 같아요? 권총? 권총. 이걸로 아이를 구할 수 있겠는데. 스테이크 챙겨줄게요. 아, 캠파 뛰어가. 아, 일단 오래된 침대. 나중에 만들어야 되거든요. 일단 가방에 넣어줄게요. 야, 여기 농구장. 상자에서 뭐가 나올까요? 응, 좋은 토끼 좋아요. 여기 아이가 있는데요? 아이 구해줄게요. 이미 다 구했나. 아이 납치. 아이, 뭐야. 상자에서 제발 좋은 자루. 아, 응? 쓰레기 나왔다. 아휴, 고기 챙겨야 되는데. 일단 스테이크만 챙겨줄게요. 늑대가 좀 힘파 꺼질 것 같은데. 오케이. 토끼 10마리 죽였는데 토끼가 안 나. 아니, 토끼 발이 안 나요. 아, 에바야. 늑대다. 죽여. 스테이크 나이스. 오, 사과 먹어. 사과 내 거야. 뭐야. 야, 라디오 챙기기. 스테이크다. 챙겨, 챙겨. 집으로 뛰어. 띠띠띠띠. 뭐야. 에헤헤. 3레벨, 4레벨 되겠는데? 오케이, 나무 캐. 나무, 나무, 나무. 오케이, 넣어. 다 넣어. 업글. 아, 침대밖에 안 샀거든요? 마지막에 다 설치해줄게요. 나무 더 캐야 돼. 더, 더, 더 캐, 더 캐. 아이고, 나무꾼 되겠다. 두 번째 아이를 이제 구해줄게요. 스테이크 다 챙겨. 저기 옆에 신도 있어요. 조심해야겠다. 오, 깜짝아. 향으로 받아라. 아, 잠시만. 죽을 뻔했어. 아, 조심하자. 나 힘 왜 이래. 와, 피가. 잠시만, 피가 거의.
아, 뭐지? 다시 납치해봐. 아, 아니야. 뭐야? 지금 조금 나가면 위험할 것 같다는 걸. 여기 이제 오두막으로 고기 옮겨줄게요. 와, 고기 진짜 많아. 아, 공격 온다? 아, 귀찮은데? 꼭 가야 하나? 아, 고기 옮기는데 방해꾼이 왔네. 어디야? 빨리 나와. 사슴 없애. 오케이, 다 죽여. 이지하네, 이지해. 오케이. 이제 캠프에서 나가줄게요. 오케이, 고기도 다 옮겨. <clears throat> 목소리가 조금 안 좋네. 거의 다 옮겼어요. 근데 이거 조리된 미사일인데, 미사일은 폭탄 아닌가요? 우두둑. 오케이, 됐다. 오, 뭐야, 뭐야. 잠수 타고 있었는데 갑자기 늑대 뭔가요? 창밖에 보기, 부엉이가 이사 왔다. 부엉이 내가 로켓 런처 쏴줄게. 어딨어? 어딨어? 뭐야, 갔다. 쫄아서 튀었네. 하하하하하하하. 농장 수확해줄게요. 호박 아니야, 저거? 호박이다. 응, 호박이 자랐어요. 좋은데? 식량 걱정은 없다. 35일까지 이지하겠는데? 이제 여기 올라가가지고 잠수 타줄게요. 잠수 타줄게요. 헤헤헤. 냥냥냥냥냥냥냥냥. 캠파 꺼졌어요. 잠시만, 어떡해. 아, 늑대 많이 올 텐데. 여기 서 있으면 안전하겠지? 아, 아마도? 그렇겠지요? 늑대가 안 온다, 나이스. 아니, 늑대 말하자마자 왔네. 뭐야. 아니, 왜 안 싸져, 총. 아, 잠시만, 나 죽겠다. 총. 에이, 뭐야. 아, 왜 안 싸져? 오케이, 쏴. 아이, 나 호박 왜 들었어, 나. 살았다. 캠파가 꺼져서 피도 안 차서 망했어요. 아, 괜찮겠지? 냥냥냥냥냥.
<laughs> 어, 늑대 또 왔다. 잠시만. 빵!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늑대가 설마 또 오겠어. 설마. 오면 내가 죽여버린다. 빨리 아침 되라. 무섭다. 지금 화면 작아지면 이상한 버그 걸려가지고. 오, 뭐야. 오, 오, 왜 올라가. 뭐라, 피가. 나 이거, 늑대 한 방만 맞으면 진짜 깨꾸닥 하는데? 아, 어떡하지? 나 붕대 썼는데. 밖에 나갈 수도 없고. 아, 여기도 늑대가 나오니까 안전한 장소가 없을까? 여기 어때, 여기? 오, 됐다. 오, 뭐야, 오. 오케이, 오케이. 이거 되나? 오, 됐다. 뭐야, 나 머리 바뀌었어. 여기요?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볼게요. 아, 늑대가 나올진 모르겠지만. 아, 공격 마. 나 싸우지 못하는데? 그냥 내 캠프에 가줘야겠다. 아, 근데 늑대 진짜 나오면 안 되는데. 아, 맵도 안 보이고. 으아. 아, 제발 늑대. 어, 요렇게 해서 볼 수 있네. 나이스. 여기서 늑대 어딘지 지켜봐. 하하하하. 근데 배고프면 내려가야 되잖아. 떨어지면 어떡하지? 괜찮겠지. 하하하하하하하. 이렇게 해서 잠수 가능하겠지? 아, 죽을 것 같은데. 빨리 아침 되라. 농장 수확할 때도 늑대 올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아, 언제 아침 돼? 다음에는 아침이 되기 기다려요. 언제 아침 돼? 네, 죽었어요. 이 이상한 늑대가 갑자기, 아니, 제가 떨어졌거든요? 근데 갑자기 늑대가 스폰돼가지고, 아니, 아, 진짜. 그래도 35일은 남겨놨어요. 다행이에요. 아, 아깝다. 100일 갈 수 있었는데. 그럼.